오늘 본문 말씀은 3절에 찬송하리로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14절 끝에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는 말씀으로 찬송으로 시작해서 찬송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으로 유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차디찬 로마 감옥에서 썼습니다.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무엇이 그렇게 감격스러워 하나님을 찬송하며 올려드리는 이 글을 썼을까요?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 있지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느꼈습니다. 자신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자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을 깨달으니까 찬송하리로다. 찬양이 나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선택해 주신 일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4절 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선택하신 분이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오늘 여기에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구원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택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인도해 주시다가 오늘 여기에 우리를 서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확실한 보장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신 그 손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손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결코 놓치는 경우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시점을 이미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창세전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히 어느 날 뜻밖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결코 가볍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예정된, 작정된, 계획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럴 때가 있습니다. 나 같은 죄 많은 사람이, 나 같은 형편없는 사람이 무엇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고린도전서 1장 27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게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감사밖에 없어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밖에 없어요. 내가 약할 때, 내가 부족할 때, 내가 형편없을 때 나같이 형편없는 자를 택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생각하며 오늘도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은 3절, 6절, 12절, 14절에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 구원은 흔들릴 수 없는 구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우리의 삶 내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간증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를 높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늘에 속한 신령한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 피로, 그 보혈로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입니다. 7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인류에게 최대의 문제는 죄 문제일 것입니다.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말미암아, 그 보혈로 말미암아 속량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내 힘으로, 죄인인 나의 힘으로 속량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에 관해는 연약하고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구약시대 중심에는 제사제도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구원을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상징들이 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제사장에게 흠 없는 어린 양을 제물로 데리고 가서 제사장 앞에 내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데려온 양을 제사장에게 넘겨주기 전에 먼저 그 양 위에 손을 얹어 자신의 죄를 짐승에게 전가하는 안수기도를 했습니다. 죄를 지은 그 사람이 죄값으로 처벌받아야 마땅하지만 그 제물된 짐승이 대신 죽음으로 나의 죄를 용서받고 속죄받는 것이 구약의 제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피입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도 없느니라. 그런데 그 제사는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일시적으로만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짓는 죄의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죄의 문제는 여전히 불안했고 완전한 속죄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죄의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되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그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몸을 찢기심으로 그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죄한 대가를 완전히 지불하셨습니다. 완전히 지불하셨다는 것은 과거에 지은 죄뿐만 아니라 오늘 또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고백하기만 하면 더 이상 치러야 할 대가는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치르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깨끗이 사해 주시고 속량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완전히 지불하신 사실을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그 은혜를 높여드리는 것이 사도 바울의 찬송이었던 것입니다. 택하신 은혜에 감사하고 속죄하신 은혜에 감사하고 내 죄를 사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차디찬 감옥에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감격이 나오는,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고 아무리 악독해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우리의 죄를 덮고도 남는 거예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13절을 말씀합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을 치다, 이것은 고대 사회에서 소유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 사회에서 불에 달군 쇠로 노예나 가축에게 몸에 표를 찍었습니다. 이것은 내 노예입니다. 내 가축입니다. 인을 친 거예요. 그 주인이 누군지, 이 짐승의 소유자는 어떤 주인인지라는 것을 인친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성령으로 인치셨다는 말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도장 찍힌 자입니다. 성령으로 인친 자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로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섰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인침받은 그것 때문에 영원한 보증이 되어 천국에 들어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입니다. 이것은 결코 바뀌지 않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거예요. 택한 자녀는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인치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삶의 마음에 믿음이 뜨뜻해지고 구원의 확신이 약해질 때 생동감 있는 예배에 참석하고 찬송에 살아있으면, 기도하면서 뜨겁게 그 영혼이 살면 영혼이 살아나고 믿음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자녀된 확신이 살아나고 영혼의 기쁨이 솟아오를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얼마나 많은 찬송을 부르시나요? 여러분, 우리의 입에서 찬송을 부르지 않으면 사탄은 우리에게 원망하게 만들어, 불평하게 만들어, 한숨 쉬게 만들어요. 하나님은 찬송하게 만드시고 기도하게 만드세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은 여러분의 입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답답하면 더 뜨겁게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